어떻게 하면 중고차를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어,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고 하면은 왜 경매가 차량 성능을 믿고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경매로 차 사주는 아빠 차파파입니다. 어, 여러분들 중고차를 구입하면서 가장 걱정되는 게 어떤 걸까요? 바로 현재 중고차 차량의 상태, 컨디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차량을 구입하고 나서 중고차 값보다 수리비가 더 들어가는 경우, 또는 잔고장이 많아서 고생하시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저 또한 이 일을 하기 전에는 중고차를 현장에 가서 구입하기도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저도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구입하고 나서 고생을 많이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중고차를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어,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고 하면은 왜 경매가 차량 성능을 믿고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중고차 경차를 젊었을 때 구입해가지고 굉장히 고생한 경험이 있습니다. 차값보다 수리비가 더 들어갔습니다. 그걸 수리하는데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 고생을 생각하면은 지금도 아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중고차 과연 안전하게 믿고 구입할 곳은 없을까 그 생각하다가 경매라는 것을 알게 됐고요. 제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경매는 왜 안전한지 제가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경매장의 성능 점검반이 따로 있습니다. 경매장에 출품되는 모든 차량들은 경매장의 성능 점검반에 있는 전문가들이 직접 성능 점검을 맡게 됩니다. 이 성능 점검을 통해서 사고 유무, 교환 유무 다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사진에 보시다시피 교환 사고 유무 확실히 알 수 있고, 엔진 미션, 주요 부품의 성능에 대해서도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엔카나 K-CAR 어플 통해서 알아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비슷한 수준으로 성능 점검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거기서 일 차적으로 침수나 사고 유무 이런 것들이 다 걸러지게 되겠죠. 성능 점검을 받은 차량들만 경매장에 출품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허위 매물이라는 것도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일 차적 이 경매장 성능 점검에서는 타던 차 그대로의 차량을 점검 보기 때문에 외장 스크래치나 도장할 곳, 광택을 내야 될 곳, 색바람 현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까지는 자세하게 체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차파파가 필요하게 된 거고요. 두 번째로 성능 점검이 마친 차들을 제가 경매장에 나가서 차량을 점검 보게 됩니다. 차량을 앞뒤로 직접 운행해보고 성능상 문제가 있는지, 전자기기는 정상으로 작동되는지, 그리고 외관의 스크래치, 도장할 부위는 있는지, 타이어 tread는 얼마나 남아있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하게 되고요. 엔진 미션 기관 같은 상태는 제가 소리로 듣고 눈으로 체크를 해보겠지만 눈으로 보이지 않는 부분 같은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차량 전문 진단기 통해서 체크를 해드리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구입할 수가 있는 거겠죠. 네, 이렇게 세부적으로 차량 점검을 마친 차들을 여러분들이 입찰을 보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끝나느냐? 그게 다가 아닙니다. 차량을 낙찰받게 되면은 나라에서 지정한 성능 점검장에서 성능 점검을 받아들입니다. 이 성능 점검을 삼 차적으로 받으면서 경매장이나 저 차파파도 사람인지라 차량 점검 시 누락된 부분은 없는지, 교환된 부위는 없는지, 사고가 있었는데 없었다고 체크가 되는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체크를 하게 되고요. 주요 부품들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전반적으로 체크를 하게 됩니다. 네, 이런 세 가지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들 차를 받아보기 때문에 성능에 대한 걱정은 일반 중고시장 어디에서 구입하시는 것보다 더 안전할 거라고 제가 자부하고 있습니다. 경매장도 단점이 물론 존재합니다. 일반 도로주행을 할 수가 없다는 단점인데요. 하지만 위 세 가지, 경매장 성능 점검, 차파파가 실제로 현장에 나가서 차량 점검 보게 되고, 세 번째로 나라에서 지정한 성능 점검장에서 차량 점검을 맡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을 거침으로써 대부분 문제가 있는 차량들은 체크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차라는 게 지금은 당장 문제가 없어도 낙찰 이후에 다음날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게 차입니다. 그거는 일반 신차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고장날 수 있는 확률을 제가 최대한 낮춰드리면서 구입할 수 있는 게 바로 경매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 경매를 통해서 구입하면 얼마나 안전한 차를 구입할 수 있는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발품 팔아서 현장에 나가서 보실 수 있는 건 분명히 한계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걱정되는 부분 저 차파파가 해결해 드리겠다고 약속드리면서 좋은 차 꼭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중고차 구입 예정이시라면은 우측에 이 번호가 제 번호이니까 딱 오 분만 투자하셔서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궁금하신 거 답변 드리고 수수료나 잘 방법 안내 이런 것들 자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파파 믿고 한번 도전해 보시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 좋아요, 구독 안 누르셨으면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